이 영상이 여러분께 최고의 동기부여가 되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성공은 1%의 영감과 99%의 땀이다. 만 가지 방법을 발견한 게 아니라 만 가지 실패한 것뿐이다. 실패는 새로운 시작을 뜻한다. 우리는 실패를 두려워하면 안 된다. 실패란 성공의 반이다. 혁신은 알찬 아이디어에서 시작하지만 결과는 열심히 일하고 지속적인 개선을 통해 얻어진다. 어려움은 인간의 진정한 친구다. 어려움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 강해진다. 진리를 발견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실험이다. 직접 경험하고 결과를 확인해 보아라. 시간을 허비하지 마라. 그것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자원이다. 우리는 능력이 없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이를 발견하지 못한 것뿐이다. 성공하려면 일단 시작해야 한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노력하면 된다. 어려운 일일수록 성취감이 크다. 반드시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보다 불가능한 일을 해내는 방법을 찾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인간은 창조적인 생물이다. 우리는 항상 새로운 것을 만들고 발견하려는 욕구를 가지고 있다. 우리는 무엇인가를 배우려면 일단 실패해 보아야 한다. 좋은 생각이 떠오르면 즉시 실행하라. 그리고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면 된다. 성공한 사람들은 그들이 노력한 결과를 믿기 때문에 더 큰 도전에 대해 용기를 가진다. 끊임없이 도전하고 끊임없이 배우며 끊임없이 성장하라. 성공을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하다. 그리고 용기는 위험을 감수할 준비가 된 것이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삶의 질이다. 그것은 자신의 성취와 만족에 관한 것이다. 안 되는 것은 없다. 단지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할 뿐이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은 삶의 가장 중요한 목표 중 하나이다. 그것은 우리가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성공은 위대한 열정과 위대한 노력에서 나온다. 불가능한 일을 해내는 것은 놀라운 성취감을 준다. 머릿속에 있는 아이디어를 실행으로 옮기는 것이 아이디어 자체보다 어렵다. 모든 문제는 해결책을 가지고 있다. 그러나 그 해결책은 종종 올바른 질문을 하지 않으면 발견할 수 없다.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오직 어려운 일만이 존재할 뿐이다. 새로운 것을 시도하지 않는다면 항상 같은 결과를 얻게 된다. 진실은 항상 이긴다. 그리고 언젠가는 승리하게 된다. 우리는 모든 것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한다. 그것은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한 기본이다. 성공의 핵심은 포기하지 않는 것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